시간 나눌 말씀의 제목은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이 시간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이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여러분, 이 고백은 믿음의 사람 갈렙의 고백입니다. 이 갈렙은 유다지파의 족장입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 모세는 12명의 정탐꾼을 선발합니다. 그때 유다지파를 대표해서 갈렙이 족장으로 그 정탐꾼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40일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12명의 정탐꾼들은 보고하기를 시작합니다. 10명의 정탐꾼들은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과연 그 땅이 기름지고, 과연 그 땅이 아름답고, 과연 그 땅이 풍요롭지만 그 땅을 정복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아낙자손이요, 그들의 성읍은 견고하고 그들은 강하더이다. 그들의 우리를 비유하면 우리는 작은 메뚜기에 불과하니 그 땅을 취하는 것은, 그 땅을 정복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요, 안 되는 일이요, 가능하지 않는 일입니다. 포기합시다. 그만둡시다. 여기서 돌아섭시다. 부정적인 보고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두 명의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은 믿음의 보고를 합니다. 민수기 14장 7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두루 다니며 살핀 그 땅은 아름다운 땅이더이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보고를 이어갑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여 드리실 것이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니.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니 저들의 신은 저들에게서 떠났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승리는 우리 것입니다. 할렐루야. 믿음의 보고, 긍정 200% 믿음의 보고를 하게 됩니다. 모세는 믿음의 보고를 한 갈렙에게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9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음에 내가 발로 밟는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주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받습니다. 네가 하나님께 충성하였으매 너가 발로 밟는 그 땅은 너의 땅이 될 것이고 너의 자손의 땅이 될 것이고 너의 기업이 될 것이니라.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받게 됩니다. 그때로부터 시간이 흘러 45년이 지난 오늘 갈렙은 여호수아 앞에 나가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날에 하나님께서 내게 약속하셨던 그 산지를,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내가 올라가서 이 땅을 취하리로다. 45년 전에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을 지금 내게 주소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갈렙이 고백하는 이 산지는 헤브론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이 헤브론이라고 하는 지역은 아직 정복되지 않은 땅입니다. 왜 정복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이 헤브론이라는 이 지역은 넓은 평야지대가 아닙니다. 산악지대입니다. 그리고 이 헤브론이라는 이곳에는 아낙자손, 바로 거인 족속들이 살고 있는 땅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할 때에 우선순위에 두지 않고 뒤로 미뤄두었던 땅이고, 차일피일 미루다 보니까 헤브론 이 땅은 아직 정복되지 않는 미지의 땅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여리고를 점령하고 가나안 정복 전쟁을 마치고 땅을 분배할 때에 여호수아 앞에 나아간 갈렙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날에 하나님이 내게 약속하신 땅이 헤브론 땅입니다. 저 땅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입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내가 올라가 이 땅을 취하리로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갈렙의 나이가 85세입니다. 85세의 나이에게도 불구하고 그 땅의 아낙 자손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갈렙은 청년의 꿈을 꾸고 있는 거죠. 새로운 도전, 새로운 시작, 그의 마음에 새로운 꿈을 꾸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의 고백에는 젊음이 느껴집니다. 그의 고백에는 힘이 느껴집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를 통해 언약을 성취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 저 땅을 정복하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실 것이니 주여 내가 올라가리이다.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믿음으로 고백하는 갈렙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갈렙의 이 고백은 땅을 욕심내서가 아닙니다. 더 많은 땅을 갖고 싶은 자신의 정욕을 채우기 위함도 아닙니다. 여러분, 갈렙의 이 고백은 하나님의 언약에 기초한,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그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믿음의 보고를 들은 모세가 갈렙에게 오늘 본문 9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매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약속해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받은 갈렙은 그 마음속에 이 약속의 말씀을 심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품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 약속의 말씀이 성취될 줄로 믿고 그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해 주신 같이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헤브론 땅을 약속해 주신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는 이 땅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땅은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땅입니다. 하나님이 언약을 성취하라고, 아버지의 말씀을 이루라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땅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영산포 교회에 약속해 주신 말씀이 있어요. 네 발로 밟는 모든 땅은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할렐루야. 이사야 32장 15절에 마침내 위에서부터 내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될 것이며 아름다운 숲이 되리라. 여러분, 오늘 우리의 눈에 보여진 이 땅은 광야입니다.
오늘 우리의 눈에 들어오는 이 땅은 척박합니다. 메마릅니다. 황량합니다. 우상과 미신과 점쟁이들이 난무하고 있는 이 땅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마침내 위에서부터 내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리니, 부어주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젖과 꿀이 흐르는 기름진 땅이 될 것입니다. 영산포 교회를 통해서 이 땅이 기름진 땅, 풍요로운 땅, 생명의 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43장 19절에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광야에 길을 냄과 같이 사막에 강을 내리라. 여러분, 이 땅에 길이 다 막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내가 광야에 길을 냄같이 사막에 강을 냄과 같이 이 땅에도 생명의 길을 내리라. 할렐루야. 우리 교회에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또 약속하셨지요. 이사야 6장 2절의 말씀입니다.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내 손에 넘겨 주었으니, 하나님 이미 여리고를 우리의 손에 넘겨주신 줄로 믿습니다. 작정한 예비신자, 이름 불러 기도하는 예비신자, 그들을 이미 우리 손에 넘겨주신 줄로 믿습니다. 너희 용사들은 하루에 한 번씩 성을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고 일곱째 되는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고 큰 소리를 칠지니, 큰 소리를 치라고 말씀했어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 성을 주셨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여리고성을 6바퀴 돌았습니다. 이번 주에 마지막 한 바퀴만 돌고 우리가 소리치면 여리고는 무너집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여리고가 무너질지 몰라요. 누구 아빠가 무너질지 몰라요. 하나님 어떤 가정에 구원의 문을 여시고 누구에게 하나님이 생명의 은혜를 부어주실지 우리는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열어주실 것입니다. 여리고 무너지게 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주신 말씀은 경계치 않는 말씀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따라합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10절의 말씀을 보면 갈렙의 나이가 몇 살입니까? 85세입니다. 85세. 여러분, 85세의 나이면 인생을 정리하는 나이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한 발 뒤로 물러서서, 관망해야 될 바로 그런 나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갈렙은 85세의 나이에 새로운 꿈을 꾸고 있는 것입니다. 85세의 나이에 그의 마음에 새로운 도전을 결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85세 이하 되신 분들은, 85세 이하 되신 분들은 85세까지 괜찮아요. 85세까지 오늘 새로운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85세의 나이에 갈렙은 새로운 꿈을 꾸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셨지요. 이 땅을 내게 주시면 내가 올라가서 이 땅을 취하기를 원합니다. 꿈을 꾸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의 목소리에는 힘이 느껴지고 젊음이 느껴지고 전라도 말로 팔딱팔딱하고, 여러분, 이런 생기가 막 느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이 갈렙에게 무엇이 이와 같은 용기와 힘과 새로운 도전과 꿈을 꾸게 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의 확신 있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갈렙은 무엇을 확신합니까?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2절의 말씀 한번 보실까요? 그곳에는 아낙 자손이 있고 그 성읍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라. 지금 갈렙은 상황과 환경은 열악합니다. 아낙 자손, 거인 자손, 성은 견고합니다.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의 눈에는 아낙 자손이 보이지 않습니다. 성의 견고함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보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나는 승리합니다. 나는 이깁니다. 저 성을 내가 정복할 줄로 믿습니다. 갈렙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대한 확신이 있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임마누엘이십니다. 어제도 함께 하신 하나님, 오늘도 함께 하십니다. 내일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어제도 함께 하신 하나님이, 지난주에도 함께 하신 하나님이, 작년에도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아시나니 우리보다 앞서 가실 것이고 나와 함께 하실 것이고 최후의 승리의 면류관을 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4월 24일 해피데이 여리고 함락작전 한 주간 남았습니다. 이번 한 주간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지각 변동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도행전 16장에 옥토가 흔들리고 매인 착고가 풀어지고 옥문이 열려지고 주 예수를 믿으라 명하니 간수와 죄수들이 예수를 믿었더라. 그 말씀 그대로 여러분, 이 한 주간 역사가 일어나서 여리고가 점령되고 여리고가 무너지고 사단의 견고한 진은 떠나가고 우리가 다음 주에 많은 예비 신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영광의 예배를 올려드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승리합니다. 할렐루야. 구호 한번 합니다. 구호 준비. 구호 시작. 정복하자, 정복하자, 정복하자. 할렐루야. 승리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